지치고 힘든 요즘 편안한 시 한 편으로 마음을 달래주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 낭송회 회원들과 함께 마음의 안정 취하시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는 낭송 회장인 저 나상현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도가, 지은이 정도전. 내난 양주이 <laughs> 웃지 마세요. 내난 양주 꼴히어 디위에 신도형승 이샤따. 개국 성왕이 성대를 니려샤따. 짜따온디어 당금생 짜따온디어 성슈 만년하샤 만민의 함락이샤따. 아으 다롱다리 알판 한강쉬어 뒤흔 삼각산이여 덕디웅하신 강산 즈음에 만세를 누리쇼시어. 다음 시는 저희 낭송회 회원인 백승열 낭송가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낭송회에 참가하게 된 백승열입니다. 저는 2000년 시를 읽을 예정입니다. 제목은 울트라 매니아. 쓰신 분은 서, 태자, 지자, 서태지 선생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We are the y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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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th. 항상 못된 내겐 truth, truth, truth. 내게 미쳤다고 그래? 모두 그래. 다들 그래. 맞아. 그래. 난 더. <laughs> 뒤에 한참 나와서 난 더 미치고 싶어가 나와요. 그게. 그래. 난 더 미치고 싶어.
울트라맨, 어렸을 적 내 꿈엔 울트라맨. 여긴 진정 어떤 나라인지? 울트라맨, 이제부터 진정 난 울트라맨 슈퍼초 울트라맨이야. 빈 듯했던 내겐 울트라 같은 펀치, 긴 듯했던 내겐 울트라 같은 펀치. 가만 안 두리라. 넌 이제 울트라의 이름으로 심판받으리라. 네 잣대로다. 우릴 논하다. 조만간 넌 꼭, 꼭, <laughs> 꼭. <laughs> 다음 시는 강현웅 회원님께 바톤을 넘겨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낭송을 맡은 강현웅입니다. 뿌리 염색, 나상현, 이진우. 하, 감추려 해도 자꾸만 자라나. 숨기려 해도 자꾸만 자라나. 언제쯤 내가 널 보내야 하나 베이비.
야, 이거
아, 뭐야!
잘했는데. 죄송합니다. 아, 나 이거 진짜 베이비. 아니, 베이비도 아니고 베이비가 뭐야? 베이비. 베이비.
언제쯤 내가 널 보내야 하나 베이비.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laughs> 안 되겠어. 아, 우리 가서 더 웃겨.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언제까지 잘할까. 뿌리 염색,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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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색, 뿌리 염색, 검은 머리 파뿌리 나는 싫어. 뿌리 염색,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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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색, 뿌리 염색. 내 친구들은 뿔뿌리 뿔뿌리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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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지금까지 편안한 시간 되셨나요? 또다시 여러분들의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 저희 낭송회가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